그리고 전라남 도민과 전국에서 오신 관광객 여러분, 이렇게 멋진 가을날 여러분을 뵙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 제가 많은 무대에 서봤습니다만은 어디를 보고 인사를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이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어, 무대도 처음 경험했는데요. 어, 멋지십니다. 어, 오늘 이 자리는 에, 전라남도 정원 페스티벌입니다. 어, 원래는 일 년에 한 차례 개최하게 돼 있는데 에, 올 봄에 장성에서 개최를 했습니다마는 어, 나주 영산강 축제가 대단히 큰 축제이기 때문에 꼭 영산강 축제에 앞서서 정원 페스티벌을 해야 된다. 아, 이렇게 윤병태 나주시장님께서 엄청나게 이렇게 압력을 가해서 제가 오늘 영산강 축제에 앞서서 서브 축제로 이렇게 먼저 축사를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멋진 행사를 전라남도와 함께 준비해 주신 윤병태 나주시장님, 그리고 나주시의회 이재명 의장님, 에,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는 국정에 바쁘신데도 신정훈 국회의원님께서, 또 이주희 동신대 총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시고, 최명수 전라남도의 안전건설소방위원장님과 나주 출신 우리 도의원님 이재태 도의원님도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K가든 요즘에 많이 뜨고 있습니다만은 이 K가든 한동길 국립정원문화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정원산업 조경 관련 기관 단체장님, 이렇게 동호인들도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러분, 영산강 정원이 가다가 오늘 페스티벌의 주제입니다. 전라남도에는 지방 정원도 있고 또 민간 정원도 삼십여 개가 있어서 그야말로 정원 문화의 산실이 전라남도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곳 나주에도 아름다운 죽서런 민간 정원이 있고, 우리 전통 정원은 우리 전라남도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렇게 시군마다 민간 정원, 지방 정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영산강도 여러분 앞으로 지금 설계를 하고 있는데 지방 정원으로 가꾸어서 나중에는 국가적인 정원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나주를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겁나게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아, 많이 오셨고 나주를 이렇게 찾아주셨는데요. 우리 전라남도 곳곳도 아름다운 곳도 많습니다. 어, 목포에서는 남도 미식산업 박람회, 세계 음식 축제를 할 수 있는 축제도 열리기 때문에 나주에서 점심 먹고 저녁은 목포 가서 또 다른 지역도 순천 가서 또 보시고 이렇게 해서 어, 일박 이일 정도를 관광객 여러분께서도 전남에서 보내시는 멋진 추석 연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전라남도 정원문화 페스티벌 축하를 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건강을 위해서 화이팅! 감사합니다.
세계로 무연은 대도약 전남 행복시대, 이제는 오케이 전남시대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김영록 도지사님, 오늘 정말 따뜻하고 진심 어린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선배 멋진 개회사 잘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살기 좋은 행복 나주를 만들어 가시는 윤병태 나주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환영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정책에 담고 실현해서 살기 좋은 나주, 시민 집권 시대를 열어가는데 모든 걸 바치시는 윤병태 시장님이십니다.
예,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나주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시장 윤병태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나주 이 영산강 정원에서 영산강 정원이 되다라는 주제로 이공이오 전라남도 정원 페스티벌의 막을 올리게 돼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에, 이따 여섯 시 개막을 앞두고 있는 나주 영산강 축제와 함께 열려서 정원과 또 문화, 예술, 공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정말 큰 시너지를 이번에 창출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말씀하셨지만 긴급 예산을 편성해서 우리 전라남도 정원 페스티벌을 우리 나주에서 이렇게 열 수 있도록 어, 기회를 주신 우리 김영록 도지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정말 우리, 에, 우리 지역 발전은 물론이고 정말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인 지방을 살리기 위해서 또 농업 농촌 살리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시는 우리 지역구 원희시장 국회 행정안전위원장님, 신정훈 의원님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남 시의회 의장님, 또 시의원님들, 또 도의회 최명수, 또 이재태 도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행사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신 전국의 작가, 또 시민, 또 기관 단체, 기업, 어, 정원 관계자, 어, 또 조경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번 정원 페스티벌은 이 전문 작가의 작품성, 또 시민 참여가 함께 어우러진 그런 축제로 마련됐습니다. 어, 특히 에, 그 제프리 젤리코상을 예, 받은 우리 정영선 작가님께서 어, 직접 어, 우리 대표 정원을 이렇게 선보이시게 됐는데, 이 대표 정원은 이 오늘 축제의 정원 페스티벌의 또 대표 상징이자 앞으로 우리 나주시가 지향하는 정원 문화의 비전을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 공모로 이렇게 선정된 작가 정원 또 시민 정원은 어, 정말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각자의 창의성 또 열정이 잘 담겨 있어서 어, 참으로 우리 정원을 어, 느끼는 소중한 그런 계기가 될 것이고요. 또 각 기관 단체 기업들이 함께 이렇게 동행정원으로 이렇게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어, 이러한 동행정원 역시 우리 정원문화 확산을 위한 어, 아주 특별한 사례로서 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영산강은 예로부터 나주는 물론 호남의 젖줄이자 생명의 어떤 강으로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우리 시는 어, 이러한 풍요로운 생태 환경을 품은 영산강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최대 최고의 생태정원인 영산강 국가정원을 조성해서 새로운 영산강 르네상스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정원 페스티벌과 함께 개막할 우리 나주 영산강 축제는 어, 억만송이 코스모스 꽃단지, 또 나주의 대표 농산물을 소개 왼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농업 페스타, 어, 또 일요일 날 마지막 날 우리 일만 이천 명의 마라토너들이 함께하는 전국 나주 마라톤 대회 이런 것과 연계해서 참으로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풍부한 그런 축제로 마련했습니다. 어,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 우리 전라남도 우리 정원 페스티벌을 통해서 어, 자연의 우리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또 삶의 여유와 또 행복을 그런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나주시는 앞으로도 어, 우리 정원 나주, 정원도시 나주, 또 행복도시 나주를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원도시.